한국 사회에서 청년들이 겪는 현실은 어느새 세 가지 단어로 요약되고 있습니다. 취업난, 주거난, 그리고 미래난. 겉으로는 다 다른 문제처럼 보이지만 사실은 하나의 뿌리에서 연결된 현상입니다. 이것을 이해하면 왜 청년층만 유독 버거운 삶을 살고 있는지, 그리고 어떤 흐름 속에서 이 위기가 구조화되었는지 선명하게 보이기 시작합니다. 많은 분들이 청년들의 어려움을 단순한 개인의 노력 부족이나 일시적인 경기 탓으로 설명하려 합니다. 그러나 실제로 청년들이 마주하는 문제는 개인의 의지로 극복할 수 있는 수준을 이미 벗어나고 있습니다. 이건 어느 한 사람의 실패가 아니라 한 세대 전체가 견디고 있는 압력입니다. 그 압력은 우리가 생각하는 것보다 훨씬 더 조용하게, 그러나 훨씬 더 깊게 삶의 기반을 흔들고 있습니다. 먼저 취업의 현실을 떠올려 보겠습니다. 과거에는 대학을 졸업하면 일자리는 기다리듯 있었고 취업은 성인의 삶으로 들어가는 자연스러운 관문에 가까웠습니다. 하지만 오늘날의 취업 시장은 완전히 다른 세계입니다. 수백 대 1의 경쟁률, 인톨에서 정규직으로 전환되지 않는 구조, 학력과 스펙이 상향평준화된 사회에서 더 이상 차별적 우위를 갖기 어렵다는 현실. 문제는 이 모든 것이 한순간에 바뀐 것이 아니라 지난 10여 년 동안 조금씩 겹겹이 쌓여 지금의 형태로 굳어졌다는 점입니다. 청년들이 취업을 위해 투자하는 시간과 비용은 전례 없는 수준입니다. 하지만 그 노력에 비해 돌아오는 기회는 점점 줄어들고 있습니다. 한때는 새로운 산업이 등장하면서 일자리가 늘어났지만 이제는 새로운 기술이 등장할수록 오히려 기존 일자리가 더 빠르게 사라지고 있습니다. 이것은 단순한 경쟁의 문제가 아니라 구조의 변화이며 그 구조는 청년들이 준비해온 방식과 전혀 다른 규칙으로 움직이고 있습니다. 취업이 늦어지면 필연적으로 독립도 늦어지고 결혼, 자산 형성, 미래 설계 같은 삶의 또 다른 단계들이 전부 연쇄적으로 밀리게 됩니다. 이것이 바로 두 번째 난관, 주거난으로 이어집니다. 한국 사회에서 집은 단순한 주거 공간이 아니라 삶의 기반이자 사회적 안정장치로 여겨집니다. 하지만 청년에게 집은 이제 거의 도달 불가능한 대상처럼 느껴지고 있습니다. 서울에서 원룸이나 투룸 하나를 얻기 위해 필요한 초기 자금은 청년의 평균 소득과 비교해 압도적으로 큽니다. 월세와 전세 가격은 꾸준히 상승했고 대출 규제는 강화되었으며 금리는 높아졌습니다. 원룸의 월세를 감당하기 위해 청년의 소득 중 절반 이상이 주거비로 사라지는 일이 흔해졌습니다. 이런 상황에서 집을 사는 것은 꿈이 아니라 압박이 되어버립니다. 그래서 많은 청년들이 집을 사기 위해 돈을 모으는 것이 아니라 집값이 오르는 속도를 따라잡지 못해 불안을 느끼고 있습니다. 이 두 가지가 겹치면 자연스럽게 세 번째 난관, 미래난으로 이어집니다. 미래난은 단순히 미래가 불안하다는 감정적 표현이 아닙니다. 더는 기대할 수 있는 성장 경로가 명확하지 않은 사회에서 청년들이 느끼는 방향성 상실, 선택의 부재, 구조적 불평등의 고착화에 대한 감각이 모두 합쳐진 결과입니다.
과거에는 지금 고생하면 나중에 좋아진다는 말이 어느 정도 현실적인 로드맵이었습니다. 실제로 저성장과 불평등이 지금처럼 심하지 않았고 노력과 기회가 비례했던 시절이 있었기 때문입니다. 그러나 오늘의 청년들은 그 말이 더는 작동하지 않는다는 것을 누구보다 잘 알고 있습니다. 지금의 사회 구조가 노력보다 자산, 배경, 타이밍 같은 통제할 수 없는 요소에 훨씬 더 큰 영향을 받기 때문입니다. 취업이 어렵고 주거 비용은 높고 미래는 불확실합니다. 이 세 가지가 서로를 강화하면서 청년층을 압박하는 방식은 매우 정교하고 조용합니다. 어떤 한 사건이 결정적으로 큰 충격을 주는 것이 아니라 일상 곳곳에서 반복되는 작은 스트레스들이 점점 삶의 숨통을 조여옵니다. 미래 계획을 세우려고 해도 확신을 갖기 어렵고 자산 형성을 시작하기도 전에 삶의 기반을 유지하는 데 대부분의 에너지를 써야 합니다. 이런 상황에서 청년들이 느끼는 감정은 단순한 걱정이나 우울이 아닙니다. 계속 이렇게 살아도 되는 걸까? 내 삶의 다음 단계는 언제 올까? 나는 어떤 미래를 꿈꿔도 되는 걸까? 와 같은 질문들이 내면에서 계속 반복됩니다. 이 질문들은 개인의 문제 같지만 사실은 사회 구조가 만든 압력입니다. 청년들은 게으른 것이 아니라 한 세대가 짊어지기에는 너무 무거운 구조적 부담을 동시에 겪고 있는 것입니다. 그렇다면 지금 이 현실에서 청년들에게 필요한 것은 무엇일까요? 명확한 해답을 하나로 제시할 수는 없지만 분명한 것은 현실을 정확히 이해하는 것이 첫 번째 단계라는 점입니다. 자신의 문제가 혼자만의 실수나 부족함이 아니라 구조에서 비롯된 것임을 알게 되는 순간 비로소 다른 선택을 위한 출발점이 만들어집니다. 두 번째로 중요한 것은 생존 모드에서 벗어나 설계 모드로 전환하는 감각입니다. 구조가 바뀌기 전까지는 나만의 전략과 우선순위가 필요합니다. 어떤 영역에 투자할지, 어떤 역량을 키울지, 어떤 흐름이 앞으로 기회가 될지를 판단하는 힘이 중요합니다. 청년들의 어려움은 갑자기 생겨난 것도 아니고 어느 한순간에 해결할 수 있는 것도 아닙니다. 하지만 이 상황을 이해하고 현실을 정면으로 바라보는 사람들은 결국 기회를 발견합니다. 혼란스러운 시기일수록 흐름을 읽고 준비한 사람들이 새로운 길을 만납니다. 취업난과 주거난 그리고 미래난이 청년들의 의지를 꺾는 시대이지만 바로 그렇기 때문에 미래를 준비하는 자들의 격차는 오히려 더 크게 벌어집니다. 시장이 멈추는 시기, 사회가 흔들리는 시기, 사람들의 발걸음이 느려지는 시기일수록 행동하는 소수는 더 멀리 나아갑니다. 어떤 시대에도 공통적으로 흐르는 원칙이 있습니다. 불안이 커질수록 기회를 보는 사람의 수는 줄어든다는 것, 그러나 기회의 크기는 오히려 더 커진다는 것. 청년들이 절망하는 나라에서 가장 중요한 질문은 이것입니다. 나는 이 구조를 어떻게 이해하고 어떤 선택을 할 것인가? 절망의 한가운데서도 방향을 찾는 사람들은 결국 흐름 위로 돌아옵니다. 이제부터 여러분이 걸어갈 선택이 미래를 바꿉니다. 지금이 바로 생각을 바꾸고 전략을 세우고 한 걸음을 내딛어야 할 때입니다. 오늘 이야기는 여기까지입니다. 이야기가 들을만 하셨다면 구독과 좋아요 그리고 여러분의 생각을 댓글로 부탁드리겠습니다. 감사합니다.